네, 수술과 방사선 치료로 암이 나았더라도 다른 복병이 있을 수 있는데요. 바로 림프 부종입니다. 다리나 팔이 비정상적으로 붓는 질환인데 암 수술 뒤 옷과 신발이 잘 맞지 않으면 림프 부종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. 보도에 지순한 기자입니다.
6년 전 자궁암 수술을 받았던 60대 여성입니다. 다행히 암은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. 3년 전부터 왼쪽 다리가 심하게 붓기 시작한 겁니다. 암 수술 뒤 복병, 림프 부종에 걸린 겁니다.
바지 옷들을 못 입고 신발을 못 신고 남자 운동화를 두 켤레 샀어요. 큰 사이즈 하나 작은 사이즈 하나 두 켤레 사가지고 그렇게 짝짝이로 신고 다녔어요.
림프 부종은 암 전이를 막으려 림프절을 제거해 생깁니다. 림프부종 환자의 다리를 초음파로 찍어봤습니다. 정상 쪽과 달리 배출되지 못한 림프액이 피부와 근육 사이에 쌓인 모습이 분명히 보입니다. 다리와 팔에 주로 발생하지만 배나 얼굴 등 다양한 부위에 올 수 있습니다. 암 수술 환자가 늘면서 림프부종 환자도 급증하고 있습니다. 10년 새 무려 3배 넘게 늘었습니다. 유방암이나 자궁암 수술을 받은 여성이나 전립선암 수술을 받은 남성이 조심해야 합니다. 그냥 놔둘 경우 섬유화로 피부 변성이 오며 피부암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아직 완벽한 치료법은 없습니다. 하지만 최근 새 치료법들이 속속 나오며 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.
미세 림프 수술, 림프 흡입 수술, 또 줄기세포 수술들이 시도되고 있습니다. 거의 정상인과 마찬가지로 사실 수 있을 정도까지 치료법이 발전됐습니다.
림프액이 고이지 않게 하려면 하루 최소 2리터쯤 물을 마시고 반드시 림프 부종용 압박붕대를 한 상태로 1시간 이상 걷는 것이 좋습니다. 암 수술 뒤 몸이 붓는 느낌이 들면서 옷이나 신발 등이 잘 맞지 않으면 림프 부종은 아닌지 정확한 진단을 받아볼 필요가 있다고 전문의들은 말합니다. YTN 지순한입니다.